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한자어 269번째, 자, 이 표현, 이 한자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략본 영상입니다. 일단 독음과 뜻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글자는 구차라고 합니다. 가난함, 떳떳하지 못함 이런 것입니다. 일단 1번 뜻이 가난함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의 사용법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는 보통 2번의 뜻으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. 자, 첫 번째 글자는 3급, 두 번째 글자도 3급 배정 한자이고요. 첫 번째 글자는 진실로 구차할 구자입니다. 한번 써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해서 진실로 구, 구차할 구자입니다. 두 개의 뜻이 서로 통하지 않는 느낌이 좀 들죠. 어차피 가차자다. 그렇죠? 원래는 풀의 이름이지만 진실로 구차하다의 뜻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설명이 많이 있습니다. 두 번째 글자는 또 차자입니다. 또, 그렇죠? 뭐 중차대한 문제다 할 때 그 차자인데요. 예, 또의 뜻입니다. 그러니까 구차하게 오늘도 또 내일도 또 이렇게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다. 그래서 가난하다의 뜻도 거기서 파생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좀 더 자세한 설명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구차 이렇게 얘기하면 살림이 가난하다가 1번 뜻이고 말이나 행동이 떳떳하거나 버젓하지 못하다가 2번 뜻인데 좀 슬픈 것은 살림살이가 몹시 가난한 것과 사람이 고개를 딱 이렇게 당당하게 사는 것은 서로 좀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네. 그게 좀 마음이 좀 아프긴 합니다만 어쨌든 두 가지 뜻이 모두 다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구차라고 얘기하는데 중국에서는 苟且라고 얘기를 하고요. 일본에서는 고쇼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렇죠? 苟且, 고쇼. 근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자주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게다가 여기 중국과 일본, 그리고 우리나라의 뜻, 한자는 비슷하고 뜻도 사실은 어느 정도 통하는 면이 있지만 우리처럼 좀 떳떳하지 못하다 라는 뜻으로는 잘 사용되고 있지 않는 것 하나, 그리고 그렇게 우리나라처럼 자주 사용되지 않고 그다음에 대충대충 하다의 뜻도 중국과 일본에서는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이 우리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표면적으로는 둘, 셋, 산중 삼국 모두 다 사용하고 있는 한자인 것이 조사가 확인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269번째 시간에는 진실로 구, 구차할 구, 어떻게 보면 서로 연관이 없을 것 같은 두 가지의 훈을 가진 이 구자와 또 차자가 결합되어서 구차 혹은 구차하다라고 할 때 이 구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릴 것은 여기까지고요. 조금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